안녕하십니까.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장 송미찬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법 제41조, 같은 법 시행령 제39조 및 안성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안성시 행정사무감사 전반에 대한 감사를 실시함으로써 시정 운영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조례 제정 등 입법 활동에 필요한 정보 및 자료를 수집하며 행정의 잘못된 부분에 대하여 지적, 시정을 요구하여 능률적이고 합리적인 시정 운영 도모를 목적으로 지난 6월 21일부터 29일까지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을 포함하여 총 39개 부서를 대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금일 본회의에 제출된 결과보고서는 6월 29일 7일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의 의결로 채택되었습니다. 감사의 목적, 기간, 감사 대상, 기간 등은 배부해드린 자료로 가름하고 감사 결과 도출된 시정 및 처리 요구 사항은 57건, 권고사항은 58건, 총 115건에 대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집행기관에 통보할 계획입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은 이번 행정감사에 있어 위원들의 책임을 다하고자 노력을 기울여왔으며 이를 통해 안성시의 행정이 보다 더 개선되고 발전하여 모든 시민들의 행복한 안성맞춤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러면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도출된 문제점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조례규칙심의위원회 운영 철저와 조례 및 규칙 정비를 재촉구하며 정확하고 신빙성 있는 행정사무감사 자료 작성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국가시책 사업이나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사전 절차 이행에 철저를 기해 전략적 자원 배분 등 중기지방재정계획의 실효성 제고에 힘을 쓰길 바라며 비효율적이거나 관행적으로 추진해왔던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고 우수사업과 신규 수요 투자로 사업의 적정성과 효율성을 위해 지방보조금 사업에 대한 사후 통제 강화 발현을 마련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셋째, 안성시는 2021년부터 행정홍보비 집행기준을 마련해 시행 중이나 안성 시민의 접근성과 실제 구독률을 합리적으로 평가할 근거가 되지 못하는 등 세부적인 등급 기준 및 평가 항목의 적정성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학계와 시민사회 등 제3섹터가 포함된 공적 논의의 장을 통해 안성시 홍보 예산의 일원화와 세부 집행 기준의 개선안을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넷째, 공공청사 설계 규모를 규정하고 있는 안성시 공유재산 조례 시행규칙이 현 실정과 전혀 맞지 않은 상황입니다. 조속히 현실과 부합되도록 개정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제 지적사항이 현재까지 너무 미흡한 처리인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우리가 밟고 있는 이 토양은 내 것이 아닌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자산으로 자연환경이 폐약품으로 인한 오염 사례가 발생되지 않도록 폐의약품 수거 활성 방안을 마련하시고 추후 행정사무감사에 재차 지적이 되지 않도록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여섯째, 안성 시민의 오랜 숙원 사업인 공도, 양성간 광역버스 신규 노선이 국토교통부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에서 최종 확정될 수 있도록 추진에 더욱 박차를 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금년도 추진 예정인 바우덕이 축제는 코로나19 상황에서 여러 변수들을 고려하여 세밀하게 계획하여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각 부서 및 기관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결과 세부적인 시정 및 권고사항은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집행부에서는 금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하여 시정 전반에 걸쳐 제안한 정책 대안, 지적사항 등에 대해서는 심도 있는 검토와 합리적인 개선 대책을 마련하여 잘못된 점을 시정하고 대안 제시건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시정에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의회에도 그 결과를 알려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동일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생되지 않도록 업무 연찬을 강화하고 행정 시스템을 현실에 맞게 재정비함은 물론 관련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집행부와 의회는 시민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모든 행정을 객관성, 투명성, 형평성 있게 추구하는 등 변화와 개혁으로 시민들로부터 신뢰받는 행정을 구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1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